안녕하세요. 인포인 대표이사 정재원입니다. 인포인은 쓰리디 공간을 제작하는 소프트웨어 회사로 공간에 아이티 기술을 융복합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포인의 대표 기술인 쓰리디알 솔루션은 새로운 디지털 트윈 기술로 지형, 공간, 사물 등 모든 것을 실사 그대로 구현하고 독보적인 유엑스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인터넷이 되는 모든 스마트 기기상에서 간편하고 재미있는 체험이 가능하도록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인포인에서 기존에 함께 운영을 하던 아이오티 및 커머스 플랫폼 개발 역량을 가상 공간에 적용해 서비스의 범위를 확장해 왔습니다. 데이터 기반 디지털 트윈 솔루션인 비욘디는 제조, 생산 현장의 모습을 real 쓰리디로 반영한 메타버스 공간으로 구축하고, 설비 및 기기에서 전송되는 데이터를 수집을 통해 속성에 맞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현재 시뮬레이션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왔으며, 해당 솔루션을 통해 현장 장비의 순간 제어까지 가능하도록 고도화를 진행 중입니다. townverse는 인포인의 독보적인 real 쓰리디 모델링 기술을 통해 구현된 디지털 트윈 플랫폼입니다. 현실과 똑 닮은 가상 공간에서 나만의 아바타로 소통할 수 있고, 문화, 게임, 쇼핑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며 새로운 나를 펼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한 쓰리디가 아닌 가상세계 속에서 가치를 창출하고 경제활동이 가능하도록 서비스가 확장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포인의 서비스는 확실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술보증기금의 기술평가에서 공간구축 기술에 대한 평가를 triple A를 받았으며, 일곱 건의 특허 등록과 피씨티 출원을 통해 아이피를 확보하고 글로벌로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포인의 쓰리디 및 메타버스 기술은 다양한 사업과 연계하며 실용성과 즐거움을 바탕으로 모두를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할 것입니다.